자, close 안 주게요. 왼발 넘어갈게요. 왼발 넘어가세요. 자, 한 번만.
선배님 겨드랑이.
들어갔습니다, 관장님.
선배님 잘하는 거, 선배님 잘하는 거. 선배님 잘하는 거.
시간 조금 더 쓰세요.
잘하는 거.
아, 압박 좋습니다.
살짝 엉덩이 들어서 살짝 들어요. 지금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왼발로 밟아놓고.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시간 조금만 더 쓸게요. 자, 관장님 완전 중에 들어갔어요. Close 풀어놓으시고요. 점수 이기고 있는 거예요, 관장님. Close를 잡으세요, 우선. 조금 시간 더 쓸게요. 자, 묶으세요, 지금.
형님 삭제 세요, 삭제. 아니 형 삭제 세요, 삭제.
자, 뚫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선생님, 오른발만 빼면 되는데. 홀! 오른발만 빼시고. 자, 잠깐!
좋아, 좋아. 그대로 있어. 짜보시죠. 상체 빼. 바로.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어요.
2분 50초.
시간 충분해요.
트라이앵글 무리해서 걸지는 마요. 일단 close 먼저 가야 돼요. 당겨서 close. 트라이앵글 하고 싶어.
과감하게 수입 가지고
아니, 과감하게 하면 안 돼요. 지금 이기고 있으니까.
수업을 할까요? 알겠습니다.
왼발도 스파이더 대주세요. 그렇죠. 이게 더 좋죠. 아, 좋습니다. 자, 계속 스파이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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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지금.
나이스!
자,
오케이, 말이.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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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하체 조심, 하체 조심.
자, 아까처럼 싸잡고서 시간 좀.
그렇죠. 그렇죠. 배 밀어요. 머리 눌러. 그렇죠. 머리 밑에 박아요. 박아요. 땅에. 그렇죠. 그렇게.
2분 10초에 2.3점. 자, 골반 돌리면서. 자, 무릎 안 다치시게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하세요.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하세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게 빼지 마세요.
아, 빼요. 그냥 그거 빼도 돼요. 그거는.
가볼까요, 관장님?
상대방 반동 치고 조심해요. 뺄 때.
브릿지 조심해요.
뺄 때 상대방 반동 치는 거 조심해야 돼요.
힘 조금만 내주십시오.
다 왔어요. 다 왔어.
1분 40초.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꽉
어깨를 눌러요. 어깨를.
close만 주지 않으시면 됩니다.
똑같이 한 번만 물어요. 그냥 한 번만 무리하게 가지 말고.
아, 좋습니다.
좋아요.
오른쪽으로 갈게요.
좋아. 압박하면 좋아요.
가봅시다, 관장님. 자, 넘어지지만 않게요, 관장님.
체중 너무.
왼무릎으로 교체할 수 있으면 왼무릎으로 교체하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이제 박아요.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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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올라가, 올라가. 아유, 올라가. 중심, 중심. 낮춰, 낮춰, 낮춰.
손 머리 위로.
오케이.
만세, 만세. 정수리 위로.
집중, 집중.
관장님 58초 남았습니다.
1분, 1분.
불안하면 다시 사이드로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고 불안하면 knee on belly에서 사이드로 빠져도 돼요.
브릿지 당하면 바로
몸이 뜨면은 knee on belly에서 그냥 그렇죠. 그거 좋아요.
40초입니다.
오른쪽으로 틀어서 armbar 한번 해봐요. 넉넉하게 이길 수 있으니까. Submission 가봐요 한번 그냥. 발 빼서.
자, 10초, 10초, 아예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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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집중.
뭐 해요, 괜찮아요.
armbar 걸어도 돼요, armbar 해도 돼요.
자신 있게 가보세요, 관장님.
해보세요. 어차피 이겨요.
자, 지금 가요, armbar 가요, 가요. 5초, 그렇죠. 괜찮아, 괜찮아, 가요. 해봐, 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오케이.
잘하셨어요.